안녕하세요. 스윙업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구력은 1년, 2년, 아니 10년이 쌓여가는데 골프가 쉬워지기는커녕 갈수록 예민해지고 어렵게만 느껴지는 경험 말이죠. 연습장에 가서 땀 흘리며 공을 치는데 어제 잘 맞던 공이 오늘은 안 맞고 레슨을 받으면 받을수록 머릿속만 복잡해지는 기분. 아마 많은 분이 공감하실 겁니다. 도대체 왜 골프는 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질까요? 역설적이게도 그건 바로 여러분의 열정 때문입니다. 더 잘 치고 싶은 욕심, 싱글을 치고 싶은 열정이 있다 보니 유튜브도 찾아보고 원포인트 레슨도 받으면서 이것저것 정말 많이 배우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많은 이론을 머리에 넣다 보니 정작 가장 중요한 스윙의 기초가 무너져 버린다는 것이죠. 사실 폼이 조금 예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화려한 기술이 없어도 충분히 싱글 플레이어가 될 수 있습니다. 단, 스윙의 기본 원리를 지킨다면 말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아마추어 골퍼 90%가 범하고 있는 스코어를 까먹는 치명적인 실수 3가지를 정확히 짚어드리고 이를 확실하게 고칠 수 있는 교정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 3가지, 페이스 컨트롤, 얼리 릴리즈, 그리고 오른팔 포지션, 딱 이 3가지만 제대로 교정하신다면 여러분의 공은 거짓말처럼 일관성 있게 뻗어나갈 것이고 스코어는 당장 다음 라운딩에서 10타는 줄어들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비거리 떡상을 위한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룰 내용은 페이스 컨트롤입니다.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핸들이 고장났는데 목적지에 똑바로 갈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하죠. 골프에서 클럽 페이스는 바로 이 자동차 핸들과 같습니다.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맞추는 것, 이것은 골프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임팩트 순간에 페이스가 열려 맞으면 공은 우측으로 휘는 슬라이스, 닫혀 맞으면 왼쪽으로 훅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스퀘어로 공을 칠 수 있을까요? 감으로 맞추는 게 아닙니다. 스윙의 각 구간마다 클럽 페이스가 올바른 위치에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체크 포인트 1. 테이크어웨이. 샤프트가 지면과 수평일 때 클럽 페이스가 약간 지면을 보는 느낌이면 좋습니다. 이때 페이스가 하늘을 보고 있다면 이미 열린 상태입니다. 그 상태로 올라가면 슬라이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체크 포인트 2. 백스윙 탑. 탑에서 클럽 페이스 각도는 왼팔뚝 각도와 평행이어야 합니다. 탑에서 페이스가 정면을 보거나 하늘을 본다면 이미 샷의 결과는 어느 정도 정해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페이스 컨트롤을 결정짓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립입니다. 페이스 컨트롤의 90%는 그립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많은 분이 범하는 실수, 약한 그립. 왼손 손바닥으로 그립을 덥석 잡으면 백스윙 때 페이스가 쉽게 열립니다. 탑에서 페이스가 열리면 본능적으로 공을 똑바로 보내기 위해 엎어치는 out to in 스윙 경로가 나오고 악성 슬라이스의 원인이 됩니다. 교정 방법. 왼손 그립. 손바닥이 아니라 손가락 세 번째 마디에 그립이 걸리도록 잡습니다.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엄지와 검지가 만드는 V자 홈이 그립 로고 또는 오른쪽 어깨를 향하도록. 두 번째, 오른손 그립. 손바닥으로 덮지 말고 오른손 검지, 중지, 약지의 두 번째 마디로 클럽을 걸어줍니다. 오른손 새끼손가락은 왼손 검지, 중지 사이 홈에 얹는 오버래핑 또는 끼우는 interlocking 방식 중 편한 것을 선택하세요. 왼손 엄지는 오른손 생명선 라인에 자연스럽게 들어오도록 감싸줍니다. 셀프 체크 팁. 스마트폰 슬로모션으로 본인 스윙을 찍어 테이크어웨이와 백스윙 탑에서 페이스 방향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이 작은 확인이 구질을 완전히 바꿉니다. 두 번째는 얼리 릴리즈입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의 영원한 숙제이자 비거리를 갉아먹는 주범이죠. 다운스윙 때 손목 코킹이 너무 일찍 풀리는 현상인데요. 클럽 헤드가 공보다 먼저 땅에 닿으려 하며 뒷땅이 나거나 이를 피하려고 팔을 잡아당기며 치킨윙이나 scooping 동작이 발생하고 정타가 어려워지고 에너지가 공에 실리지 않아 비거리 손실이 큽니다. 이 현상들이 생기는 원인은 상체와 하체의 타이밍이 불일치해서인데요. 올바른 순서로는 왼발로 체중 이동, 골반 회전, 상체 회전, 마지막에 클럽이 따라오며 던져지는 거예요. 마음이 급해서 상체가 먼저 덤비거나 팔로만 치면 클럽이 미리 풀립니다.
교정 드릴로는 두 발을 완전히 붙이고 어드레스, 풀스윙이 아닌 하프스윙 느낌으로 스윙, 하체를 강하게 쓰기 어려워 자연스럽게 상체 회전과 팔의 리듬에 집중하면서 백스윙 때 왼팔이 가슴 앞, 임팩트 이후 팔로스루 때 오른팔이 가슴 앞에 위치하며 양팔이 자연스럽게 교차되는 릴리즈 감각을 익힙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힘으로 치지 말고 헤드 무게와 리듬을 퉁퉁 느끼세요. 교정 드릴 두 번째, 어드레스에서 체중을 왼발에 80% 이상 실어줍니다. 왼 무릎을 꾹 누르는 느낌으로요. 오른 무릎을 살짝 왼쪽으로, 왼쪽 골반을 열어둡니다. 양손을 왼쪽 허벅지 앞까지 내밀어 핸드퍼스트 모양을 만듭니다. 이 임팩트 자세를 유지한 채 작은 스윙으로 공을 툭 치세요. 핵심 체크는 피니시까지 가지 말고 팔로스루에서 멈춰서 오른손목, 왼손목각이 유지되는지, 클럽 페이스가 과하게 돌지 않았는지 눈으로 확인합니다. 이 피드백이 진짜 내 것이 되게 합니다. 세 번째, 오른팔 포지션입니다. 여러분은 공을 밀고 계신가요? 아니면 던지고 계신가요? 백스윙 top에서의 오른팔 모양이 스윙의 성격을 결정합니다. 나쁜 예로는 미는 포지션인데요. 백스윙 top에서 오른손바닥이 정면을 보고 팔꿈치가 뒤로 빠져들리는 플라잉 엘보는 다운스윙 때 채를 엎어치거나 밀어칠 가능성이 큽니다. 좋은 예로는 던지는 포지션인데요. 오른손 바닥이 하늘을 받치는 느낌, 팔꿈치는 지면을 향해 안쪽으로 보이고 야구 투수가 공을 던지기 직전 물수제비 뜰 때 팔 동작과 유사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는 클럽 헤드를 타깃 방향으로 던져야 합니다. 교정 드릴, 오른팔 블로킹 드릴. 오른손만으로 클럽을 잡습니다. 왼손 등으로 오른쪽 팔꿈치 바로 위 삼두근을 가볍게 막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립니다. 왼손이 버티니 오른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못하고 손목 힌지가 만들어지며 오른 손바닥이 하늘을 보는 던지는 포지션이 형성됩니다. 여기서 느낌 포인트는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 어깨가 살짝 눌리는 압력을 느끼세요. 몸통과 팔이 한 덩어리로 연결된 감각입니다. 이 느낌을 기억한 채 양손 그립에서도 동일하게 구현하면 헤드가 저절로 던져지는 체감을 하실 겁니다.
오늘 우리는 아마추어를 괴롭히는 세 가지 실수와 해결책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페이스 컨트롤. 그립을 점검하고 구간별 페이스 각도를 체크하라. 두 번째, 얼리 릴리즈. Feet together 드릴과 임팩트 픽스 드릴로 리듬과 손목각을 익혀라. 세 번째, 오른팔 포지션. 왼손으로 오른팔을 막고 백스윙하며 던지는 자세를 만들어라. 방법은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남은 건 실행입니다. 눈으로 보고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육이 기억할 때까지, 몸이 반응할 때까지 반복해야 합니다. 머리로 아는 골프가 아니라 몸으로 하는 골프가 되어야 필드에서 빛을 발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연습하신다면 여러분은 충분히 싱글 스코어를 기록할 자격이 있는 스윙을 갖게 되실 겁니다. 동반자들이 와, 스윙 진짜 좋아졌다. 공끝이 살아있네 라고 말하는 그날을 상상해보세요. 짜릿하지 않나요? 스윙업은 언제나 여러분의 골프가 더 쉽고 더 즐거워질 수 있도록 고민하고 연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